오늘 합천과 양산 등 내륙 곳곳에 시간당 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소나기가 내렸습니다. 대기가 불안정해 오늘 밤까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의 소나기가 더 내릴 수 있겠는데요. 내일도 낮부터 저녁 사이 내륙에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강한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곳에 따라 우박이 떨어질 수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사전투표가 시작되는 내일도 더위는 계속됩니다. 내일 창원의 낮 최고 기온은 이십오 도로 오늘만큼 덥겠고 일교차가 십 도 이상으로 무척 크겠습니다. 내일은 가끔 구름 많겠고 창원의 아침 기온은 십사 도, 함안이 십삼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한낮에는 창원이 이십오 도, 창녕이 이십칠 도로 예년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진주가 십이 도, 산청이 십삼 도로 출발하는 아침이겠고요. 한낮에는 거창이 이십육 도, 합천 이십칠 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 먼바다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겠고 기온은 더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